어, 승민 씨는.
끝이야, 끝. 해석하는 거 봐, 해석. 우리가 흔히, 넣나 모르겠네? 음. 안 넣었지? 우리가 흔히 이제 이런 상관 정도로 볼 때 영 점 오 이상이면은 중간 정도의 상관이 이래 갖고 완전히 일치한 거고요. 그 영 점 팔오칠팔이다 그러면은 어, 우리 고급 용어 쓰기로 했잖아. 정규화. <laughs> 계산하기 편하게 하는 게 정규, 고급 용어예요. 그 반올림 아니야. 반올림 아니야. 그 쓰면 안 돼. 반올림 쓰면, 아, 카메라가 여러 개. 반올림 쓰면 안 돼. 정규화라는 표현 쓰는가 우리 이제부터 그 고급 용어 써야 돼요. <laughs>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정규화라는 거는 몇 달 안 됐어요. 오, 오래 한 것 같아요. 오래. 따지면 정규화는 고등학교 때 배운 건데 이거. 아, 부끄럽게 나이 마흔 넘어서 이게 마흔여섯에 정규화를 인제 이해하라고. 자, 다시 영 점 팔오칠사사오육 오육 오육 하면 영, 영, 뭐, 뭐 사실상 영 점 구야. 영 점 구. 영 점 구 또 올리면 일 퍼센트. 일이야, 일. 얘는 같다라고 봐야 돼요. 자, 음의 상관. 요거로 보면 하이트가 팔리면은 카스는 마이너스 영 점 사 개가 팔리는 거야. 어, 중간 정도인데 서로 반대로 가고 있구나라는 거고, 에비스하고 아사히도 뭐 비슷하다라는 거죠. 영 점 칠은 되게 높은 거고 영 점 오부터고, 저는 이제, 어, 볼 때마다 다른데 여차하면은 영 점 영오도 볼 때가 있어요. 왜냐면 수치 이런 거 민감하게 볼 때가 있거든. 이거 저만의 방법, 그냥 저만의 방법. 이제 통계 분석하거나 고급 데이터 분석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그때그때 다 달라지게 돼요. 일반적으로는 영 점 오입니다. 영 점 오, 영 점 칠이고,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할까? 이거 생성형은 뭐라고 할까? 이거는 넘어갈게요. 넘어갈 거고. 이런 상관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뭐, 무엇을 할 수 있냐 그러면 말 그대로 두 변수, 항상 두 개 이상입니다. 두 변수 간에 얼마나 상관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건데, 구체적으로 상관 분석은 두 변수 간의 방향성, 음의 상관인지 음의 상, 이게 그래프가 음의 상관인지 양의, 양의 상관인지 뭐 그런 것들을 본다라는 건데, 상관 분석을 통해서 우리는 예측 모델도 정밀화를 할 수가 있고 가설 검증도 할 수가 있고 다중공선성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거를, 근데 이런 것들은 통계에서나 막 이렇게 하는 거고, 우리가 그 고급 데이터 분석일 때나 막 이렇게 일일이 보는 거고, 보통의 거는 이거 일일이 다 안 보셔도 돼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마케팅 전략을 좀 세부적으로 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사실 이제 소비자 행동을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죠. 사실 소비자 행동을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 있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그러면 이제 데이터 패턴 파악하는 게 tabular 분석 엠디에스 쪽으로 가게 되면은 뭐, 어, 판별식 뭐 그런 것도 할 때, 어, 뭐 그, 저, 뭐 요인 분석 뭐 그런 거 할 때 이게 그러니까 상관 분석은 수시로 해, 수시로. 매우 수시로 해. 그냥 좋다. <laughs> 너무 억지인가?
요거를 이제 해석을 하면은 켈리에서 카스는 영 점 팔오칠이니까, 그러니까 카스가 떨어졌어. 카스가 떨어지고 카스 재고가 없어요. 카스 재고가 없어. 그럼 뭐해? 카스 자리에 켈리를 두면 돼요. 그러면은 카스를 사는 소비자들은 켈리를 사. 왜냐면 얘는 똑같다라고 인지를 하는 거야. 소비자들이 영 점 팔칠이라는 높은 수준의 상관이 있으니까. 자, 에비스와 아사히 볼게요. 에비스. 아, 이거 서로 회사가 다른데 에비스와 아사히 뒤에 설명을 해놨나? 뒤에 설명을 내가 어 이때 음, 연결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럼 상관이 매우 낮은 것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 이런 거 이치반하고 하이트, 요거 아사히 하이트 너무 낮네. 요런 것들을 매장에 고르게 비치를 하면은 누구는 이치반을 좋아할 거고 누구는 하이트를 좋아할 거고 이 소비자가 겹칠 수가 없어요. 상관이 낮으니까 이 사람들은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니까 매출이 동시에 올라가는 겁니다. 또는 어? 하이트 사는 사람, 그 아까 예시가 어디 있었지? 이거 영 점 일사였나? 아, 영, 뭐, 이치? 요거였나? 아니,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치반하고 클라우드로 바꿀게요. 클라우드를 쓰는 사람들의 해, 패턴을 싹 파악하면서 클라우드 사는 사람들은 이치반을 사지를 않지. 나는 알잖아? 알기 때문에 홍보 방법을 정반대로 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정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상관분석은 우리가 그 마케팅 실무에서는 이렇게 사용한다라는 것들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이때 켈리, 카스, 아, 에비스, 아사히를 가져다 두면 어, 그게 그거다. 자, 켈리. 어, 켈리하고 에비스. 켈리하고 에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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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히를 가져다 두면 우리 말이 잘못된 것 같은데? 켈리, 카스. 아, 요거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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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켈리하고 카스. 그리고 에비스하고, 아이고, 씨. 아유, 좀 열심히 하자, 승민아. 화이팅. 켈리하고 카스, 에비스, 아사히. 얘네들을 같이 두면 그게 그거다라는 이야기야. 마케팅 방법은 같이 해도 돼요. 얘는 충분히 그 보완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뭐, 이런 것들을 상관분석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 또는 이제 우리가 그 market segmentation 할 때 판별식을 주로 하거든요. 뭐 클러스터를 형성을 하고 판별식을 돌린 다음에 뭐 적합하다 싶으면 그런 것들을 어 회귀계수 좀 파악해서 판별식으로 종국에는 저거를 하거든요. 그 segmentation을 마무리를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어렵게 할 필요 없이, 어렵잖아. 아니, 상관 돌려서 마켓 세분화 하나, 판별식이나 뭐 복잡한 뭐 판별식 하려면 여러 가지 또 뭐 도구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복잡하게 분석을 하나, 뭔 차인데.
따라하면 성공합니다.